안녕하세요. 한자서당 훈장입니다. 이번에는 고사성어 유래편으로 사면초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간략히 뜻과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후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초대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고사성어의 유래에 대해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사면초가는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들린다는 뜻으로 적에게 완전히 포위되어 빠져나갈 길이 없고 고립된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말은 절망과 위기의 순간 희망의 끈이 끊어질 것 같은 극한의 처지를 생생히 담아냅니다. 이 표현의 뿌리는 기원전 이백이 년 중국 한나라 초기의 해하 전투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나라의 패왕 항우와 한나라의 유방이 천하의 패권을 놓고 마지막 결전을 벌이던 그곳에서 항우는 한나라 군대의 계략에 의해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를 듣게 되죠. 여러분, 기원전 이백이 년의 차가운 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볼 준비 되셨나요? 칼과 창이 부딪히는 소리, 병사들의 외침, 그리고 사방에서 울리는 초나라 노래를 상상하며 따라오세요. 기원전 이백이 년 중국 대지는 전쟁의 상흔으로 뒤덮여 있었다. 진나라가 무너진 후 천하의 주인을 결정짓기 위한 싸움이 절정에 달했다. 한쪽에는 초나라의 패왕 항우가 있었다. 그는 거대한 체구, 천둥 같은 목소리, 그리고 전장을 휩쓰는 용맹으로 서초 패왕이라 불렸다. 다른 한쪽에는 한나라의 유방, 교활한 전략가이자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천재적인 인물이었다. 두 영웅의 대결은 이제 해하라는 좁은 평야에서 최후의 장을 열고 있었다. 해하는 강과 언덕이 얽힌 지형으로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였다. 하지만 지금 항우의 초나라 군대는 이곳에서 점점 좁아지는 그물 속에 갇혀 있었다. 연이은 전투로 병사들은 지쳤고 식량은 바닥났으며 화살과 창은 손에 꼽을 정도로 줄어들었다. 반면 유방의 한나라 군대는 동맹 장군들 한신, 팽월, 영포의 뛰어난 전략으로 초나라를 서서히 조여오고 있었다. 해하의 하늘은 잿빛 구름으로 덮였고 바람은 차갑게 병사들의 뺨을 스쳤다. 항우는 자신의 장막 앞에 서서 지평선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은 여전히 불타올랐지만 그 안에는 피로와 불안이 스며들고 있었다. 이 전투만 이기면 초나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묻혀 허공으로 흩어졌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항우의 입장이었다면 이런 절박한 순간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계속 싸울 용기를 냈을까요? 아니면 이미 패배의 그림자를 느꼈을까요? 일장 포위된 진영. 해하의 밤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초나라 군대의 진영은 강가에 자리 잡고 있었다. 병사들은 불을 피우며 몸을 녹였지만 그들의 얼굴은 굶주림과 추위로 창백했다. 진영 곳곳에서 병사들의 속삭임이 들렸다. 식량이 이틀치밖에 남지 않았어. 한나라 군대가 사방을 막고 있다던데 그들의 목소리는 두려움으로 떨렸다. 항우는 장막 안에서 지도를 펼쳐놓고 홀로 앉아 있었다. 그의 곁에는 충직한 부하 장안과 그의 연인 우희가 있었다. 우희는 항우의 단단한 손을 잡으며 말했다. 패왕, 병사들은 당신을 믿고 있어요. 당신이 여기 있는 한 그들은 끝까지 싸울 거예요. 항우는 그녀의 손을 마주 잡았다. 우희, 내가 이 전쟁을 시작한 건 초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지금 내가 그들을 지옥으로 끌고 간 건 아닌지 모르겠어. 그때 장안이 급하게 장막으로 들어오는데 그의 갑옷은 진흙과 피로 얼룩져 있었다. 패왕, 한나라 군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동쪽엔 한신, 서쪽엔 팽월, 남쪽엔 영포, 북쪽엔 유방 본인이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 병사들 중 일부는 이미 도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항우의 눈썹이 꿈틀거렸다. 도망? 내 초나라의 병사들이 겁쟁이로 전락할 순 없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장막 밖으로 나갔다. 진영은 어둠 속에서 희미한 불빛으로만 빛나고 있었다. 항우는 병사들 사이를 걸으며 그들을 바라보았다. 젊은 병사 하나가 떨리는 손으로 창을 쥐고 있었다. 그의 눈은 공허했고 입술은 갈라져 있었다. 항우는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젊은이, 고향이 어디인가? 병사는 놀라며 대답했다. 초나라 회계입니다. 항우는 미소를 지으며 회계의 강은 아직도 푸르겠지. 우리가 이 싸움을 이기면 다시 그 강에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 거다.
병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 있었다. 여러분, 항우의 이 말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그의 말을 믿고 다시 용기를 냈을까요? 아니면 그의 미소 뒤에 숨은 절망을 눈치챘을까요? 그날 밤 바람이 더욱 거세게 불어왔다. 초나라 진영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은 폭풍을 예고하는 불길한 정적이었다. 병사들은 불가에 모여 앉아 있었지만 대화는 점점 잦아들었다. 바로 그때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이 나무를 스치는 소리인 줄 알았다. 하지만 점점 가까워질수록 그 소리는 노래로 변했다. 낯익은 노래였다. 초나라의 민요였다. 저게 뭐지? 한 병사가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다른 병사들도 귀를 기울였다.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 노래는 초나라의 강과 들판, 어머니가 불러주던 자장가, 고향의 따뜻한 저녁을 떠올리게 했다. 병사들의 얼굴에 혼란이 떠올랐다. 왜, 왜 한나라 군대가 우리 노래를 부르는 거지? 젊은 병사 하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항우도 그 소리를 들었다. 그는 장막 밖으로 나와 어둠 속을 응시했다. 그의 눈이 점점 커졌다. 한신 이 교활한 놈. 항우는 이를 악물었다. 한신은 초나라 출신의 포로들을 이용해 그들에게 고향의 노래를 부르게 한 뒤 그 소리를 사방에서 울리게 한 것이었다. 이 계략은 초나라 병사들의 마음을 흔들기 위한 심리전이었다. 저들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믿게 만들려는 수작이야. 항우가 외쳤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바람과 노래에 묻혀 희미해졌다. 진영 안에서 동요가 퍼졌다. 초나라가 이미 한나라에 항복한 게 아닐까? 우리가 여기서 싸우는 동안 고향은 이미 적의 손에 넘어간 건가? 병사들의 속삭임이 점점 커졌다. 일부는 무기를 내려놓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한 노병은 모닥 불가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중얼거렸다. 내 아내와 아이들이 저 노래를 부르며 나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항우는 그들을 막으려 했다. 그는 말을 타고 진영을 돌며 외쳤다. 초나라의 용사들이여, 저들의 계략에 속지 마라. 우리는 아직 싸울 힘이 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점점 무력해졌다. 병사들의 눈에는 더 이상 투지가 없었다. 그들은 고향의 노래에 마음을 빼앗긴 채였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그 병사들 중 하나였다면 이 노래를 들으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무기를 내려놓았을까요? 아니면 항우를 따라 끝까지 싸웠을까요? 밤이 깊어갔다. 초나라의 노래는 끊임없이 울려 퍼졌다. 항우는 장막으로 돌아와 우희와 마주 앉았다. 그녀는 그의 얼굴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패왕, 당신은 초나라의 희망이에요. 병사들이 흔들려도 당신이 굳건히 서 있다면 그들은 다시 일어설 거예요." 항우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희, 내가 이 전쟁을 시작한 건 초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하지만 지금 내가 그들을 더 큰 고통으로 몰아넣은 건 아닌지 모르겠어." 그때 장안이 다시 장막으로 들어왔다. 그의 얼굴은 더욱 창백해져 있었다. "패왕, 한나라 군대가 새벽에 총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항우는 잠시 눈을 감았다. 그의 머릿속에는 초나라의 강산, 그의 아버지가 들려주던 이야기, 그리고 병사들의 얼굴이 스쳐갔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좋다. 새벽에 결전을 벌인다. 한신이 노래로 우리를 무너뜨릴 거라 생각했다면 그건 큰 오산이다." 항우는 병사들을 모았다. 그의 갑옷은 달빛 아래 빛났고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천둥 같았다. "초나라의 용사들이여, 저들이 우리 고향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를 속이려 한다. 하지만 우리는 초나라의 피를 이어받은 자들이다. 이 전투에서 죽더라도 우리는 초나라의 이름을 지킬 것이다." 병사들은 그의 외침에 잠시 기운을 얻었다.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 있었다. 여러분, 항우의 이 결심이 현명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끝까지 싸우는 것이 최선일까요? 아니면 다른 길을 모색하는 게 맞을까요? 새벽이 다가왔다. 하늘은 잿빛으로 물들었고 안개가 전장을 뒤덮었다. 한나라 군대는 사방에서 초나라를 향해 진격했다. 항우는 자신의 애마 추를 타고 선두에 섰다. 그의 창은 여전히 빛났고 그의 눈은 불타올랐다. 하지만 병사들의 수는 이미 절반 이하로 줄어 있었고 한나라 군대는 압도적이었다. 화살이 하늘을 덮었고 창과 검이 부딪히는 소리가 대지를 울렸다. 항우는 적진을 뚫고 나아갔는데 그의 창은 한나라 병사들을 쓰러뜨렸지만 적은 끝없이 몰려왔다.
그는 한신의 군대와 마주쳤다. 한신은 말을 타고 멀리서 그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항우, 너는 용맹하지만 천하의 흐름을 거스를 순 없다. 항우는 이를 악물고 돌진했지만 그의 부하들은 하나둘 쓰러졌다. 결국 항우는 강가에 몰리면서 그의 곁에는 몇 명의 병사와 우위만 남아 있었다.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다시 울려 퍼졌다. 이번에는 더 크게, 더 절박하게. 항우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웃었다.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하지만 나는 항우다. 패왕은 결코 무릎 꿇지 않는다. 그는 우위를 바라보며 우위, 너는 떠나라. 이건 내 싸움이다. 하지만 우위는 고개를 저으며 패왕, 당신 곁이 내 고향이에요. 그녀는 칼을 뽑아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항우는 그녀의 시신을 안고 오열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을 들고 적진을 향해 돌진했다. 여러분, 항우의 마지막 순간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의 용맹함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나요? 아니면 그의 고집이 안타깝나요? 항우는 해하에서 쓰러졌다. 그의 죽음으로 초나라의 운명도 끝났다. 한나라가 천하를 차지했고 유방은 한 고조로 즉위했다. 하지만 항우의 이야기는 사면초가라는 말로 남아 후세에 전해졌다. 이 말은 단순히 전쟁의 패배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마주할 수 있는 가장 절망적인 순간을 상징한다. 사방에서 들려오는 적의 노래, 고립된 마음, 그리고 끝없는 절망. 하지만 항우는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길을 갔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때로는 퇴각도 용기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면초가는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던집니다.